하, 하, 십오 분 만에 끝냈어요. 더 해주고 싶어도 내가 힘들어서. 이 새끼는 넌 내일이야. 아빠 오늘 푹 자고 넌 내일이야. 아니, 물만 보면 저렇게 도망가요, 이 새끼는. 하, 하, 아빠 숨이 턱까지 다 죽겠다. 하. 이제 저 물 버리고 저 물 청소를 해야 돼요. 아유, 힘들어. 야, 고양이 밥 줄까? 고양이 밥 좋아하니까? 가만히 있어봐. 아빠 지금 너무 힘들어서. 으. 아, 이거 고양이도 줘야 돼. 어우, 힘드니까 팔이 너무 흔들린다. 으아, 먹어야 돼. 빵 맛있어? 오, 귀 청소해야 되는데. 귀 청소 내일 하자. 아빠 힘들어 죽겠어. 알았지? <laughs> 털이 아직 안 말랐네. 비가 오는 바람에. 비가 한 두 시간 오락가락 하더니 멈춘 것 같아. <laughs> 좋지, 너도 시원하고. 응? 얼굴 보니까 좋은 표정이네. 코 딥다 길게 나오네, 이렇게 찍으니까. 주니어, 건강한 놈. 건강한데 겁 많은 놈. <laughs> 아빠는 비빔국수 해 먹었지롱.
귀청소 내일 하자. 내일 해쟁 하거든. 아빠가 물티슈랑 마른 걸레랑 갖고 와서 깨끗이 면봉으로 깨끗이 닦아줄게. 오케이? 하지마. 아우. 응. 이따 모기약 뿌려주러 또 나올게. 응? 해진 다음에 모기약 뿌려줄게. 알았어? 너도 줄게. 기다려. 더 달라는 소리도 안 하고 착해 터져가지고 줄게. 으, 아이고 다리. 아, 다리. 아, 다리 다리. 아우.